반갑다. 갓냥이 킹순이다.
오늘은 말이죠. 또 정기 점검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으니 점검과 함께 끝나는 이벤트 및 상품 판매를 알아볼까요? 먼저 이벤트를 살펴봐요. 행운의 캡슐 뽑기 이벤트의 참여가 종료된답니다. 뽑기에서 나오는 아이템은 이런 모습이고 보너스 뽑기 보상으로는 전용팩 다섯 개, 정카팩 한 개 등을 얻을 수 있어요. 이건 이벤트 참여만 종료되고 보상은 십일월 육일 점검 전까지 받을 수 있지만 이왕 이 영상을 본 김에 오늘 보상도 다 받아가시길 바랄게요. 또 이번에는 기간이 종료되는 쿠폰도 이 종 있는데요. 먼저 이천이십사 로아온 서머 쿠폰이 종료된답니다. 쿠폰 코드는 이십사 심연의 끝을 마주한 자입니다. 이 쿠폰에는 이천이십사 서머 모코코니 아바타와 인형탈 아바타, 탈것, 엠브이피 배경과 함께 페온 백 개, 전선팩, 정각 다섯 개, 염원의 amulet 다섯 개 등등 딱 봐도 어마어마하게 푸짐한 보상이 기다리고 있으니 절대로 까먹으면 안 돼요. 다음으로 살펴볼 쿠폰은 시즌삼 감사 쿠폰인데요. 제약이 아찌답게 쿠폰 코드는 심플하게 시즌삼 감사 선물이에요. 이 쿠폰에는 이천이십사 여름 아바타와 함께 사티어의 각종 재련 재료가 푸짐하게 포함되어 있으니 아까 알려드린 로아온 쿠폰과 함께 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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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먹지 말고 꼭 쓰시기 바랄게요. 이걸로 이벤트 및 쿠폰은 다 살펴봤고 다음으로 살펴볼 건 종료되는 상품 판매랍니다. 투 플러스 원 삼천육백 크리스탈 상자, 투 플러스 원 이천 크리스탈 상자의 판매가 종료되어 갓냥이 아찌가 올린 위 썸네일의 영상을 보면 아시겠지만 투 플러스 원 상품은 순수 크리스탈만 파는 상품 중에는 가장 효율이 뛰어난 상품이니까 크리스탈을 현금으로 자주 사시는 분이라면 놓치지 않기를 바랄게요. 오늘 제가 알려드릴 건 이게 끝이랍니다. 혹시라도 중요한데 까먹은 게 있다면 고정 댓글로 알려드릴게요.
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빠이빠이.